여러분, 개나리도 피고 꽃이 폈어요. 근데 오늘 최저기온이 영하 일 도더라고요. 꽃들이 영하에도 잘 살아남는 걸 보면 정말 강인하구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우리가 이런 날씨를 보고 이상기온이다 이런 얘기를 하기도 하잖아요. 요새 봄이라고 하는데 진짜 눈도 오고 <laughs> 분명 이십 도 넘어서까지 올라가던 계절, 반팔 입고 다니던 날이 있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또 영하로 온도가 떨어지니 참 신기하네요. 우리가 환경을 지켜야 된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잖아요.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 어떤 것들을 해나가고 계신가요? 음, 저도 자연을 좋아하고 그래서 환경을 아끼고 싶다는 마음이 드는 한편으로 사실 환경, 친환경이라는 것은 전적으로 인간의 관점이기는 해요. 친환경이 자연에 좋으냐? 자연에 좋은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인간한테 좋은 거죠. 인간이 살아가기에 좋은 환경이 친환경인 거겠죠. 우리가 오염물이 막 생기고 환경이 더러워지고 그랬을 때 또 거기서 살아남는, 살아가는 생물들이 있기도 하잖아요. 그리고 애초에 지구에는 생물이 없기도 했었고요. 그렇다면 그 친환경이라는 거는 지구를 위한 걸까요? 지구는 아마 무심할 정도로 그냥 가만히 있었을 거예요. 우리가 지구에게 뭔가 인격을 부여하고 지구를 우리가 친구로 생각하고 그러면서 그 지구가 바라는 건 이런 거지 않을까라고 무의식적으로 떠올리고 생각한 게 아닐까 합니다. 인간으로서 어, 환경이 파괴되고 제 기준과 제 시선으로서 이 친환경이 음, 되지 못하는 건 아쉬운 마음이 들어요. 제가 인간으로서 지구에 인격을 투여했기 때문이겠죠. 하지만 그런 것들을 조금 던져놓고 보면은 어, 이 우주의 먼지 같은 나라는 존재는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까, 뭔가 그것만 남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그건 이기적이게 느껴질 수도 있기는 하지만 음, 또 한편으로는 흥미로운 시선이 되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라는 사람은 어, 기후 위기가 어떻고 세상이 어떻고 이런 것들에 분명히 도움이 되고 음, 사람들이 다 함께 잘 살았으면 하는 마음이 분명히 있고 그러기 위해 행동하고 싶은 마음도 있죠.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어, 그런 거 모르겠고 그냥 이 삶을 주어진 대로 받아들이겠다. 봄에 눈이 오면은 그 눈을 만끽할 거고, 봄에 추위가 오면은 그 추위를 만끽할 거고, 봄에 꽃이 피면 그 꽃을, 그리고 햇살을 그렇게 만끽하겠다. 그러다 더 이상 인간이 살 수 없는 세계가 된다면 그것조차도 만끽해 보겠다. 요즘에 저는 그런 마음이 더 제 마음을 편하게 해서 그런지 그렇게 지내고 싶은 것 같기도 해요. 미래는 어떻게 될지 모르죠. 저는 제 위치에서 제가 아는 최선을 다할 뿐입니다. 안녕.